구원받는 사람들이 행해야 할 것이 넘실거리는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건너가는 거예요. 이것은 필수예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넜던 것을 내가 기억할 수 있어야 돼. 그럼 이것은 무슨 뜻인가? 여러분들이 넘실거리는 요단강을 건넌 체험이 있어야 되고 그런 일꾼이 돼야 돼요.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종교인이지 그거는 변화된 성도가 아니에요, 여러분요. 하나님 말씀이 기억돼야 되고 할례가 일어나야 돼. 하나님의 언약이 매일매일 맺어져야 돼, 예배 때마다. 그 다음에 예수의 보혈로 드려지는 예배자가 될 때 내가 회복되는 거라고요. 그래야 딱딱해 굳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신앙생활을 10년, 20년 다 알아 하고 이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이 교리화가 돼버려요. 딱딱 굳어버려요. 교리에서는 은혜가 나가지가 않아요. 정죄하기만 돼. 여러분이 영혼이 굳어져서 화석이 돼버려요. 화석이 되면 다음 세대는 흘러가지가 않아요. 반드시 내 딱딱한 믿음을 녹여서, 화석화된 믿음을 녹여서 흘러가는 은혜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되고 그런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